네, 안녕하세요. 빨강식조입니다. 네, 오늘은 크래프톤 상장을 하는데, 네, 시가총액 및 예상 공모가, 뭐, 뭐 하는 회사인지 이런 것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가치가 이십 조, 삼십 조라고 그러는데 실제 이십 조인지 삼십 조인지, 네, 뭔가 알아야 되죠. 너무 공모가가 뻥튀기가 되면은 뭐 들어가도 먹을 게 없으니까. 네, 칠월 공모 청약 및 상장이 예상되고요. 네, 일단은 저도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해보진 않았고요. 네, 뭐 자녀가 하는 거 그런 거를 뭐 보긴 했, 했는데, 네. 어, 게임을 하는 영상이죠. 뭐 이렇게 일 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네, 섬에 뭐 백 명 정도가 들어가가지고, 네, 서로 죽이고 살리고, 네, 옷을 벗은 상태에서 시작했다가 뭐 무기도 죽고 뭐 이런 스트, 스타일이죠. 스토리인데, 네. 어, 예전에 일본 영화 이천 년도에 배틀로얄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네, 그때도 뭐, 예, 중학생인가 고등학생 한 학급을, 어, 매년 한 학급을 뭐 섬에 넣어가지고 서로 죽이고 살리고, 네, 뭐 그러는, 네, 비슷한 스토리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힌트를 얻었는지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네. 예, 전자공시 시스템에, 네, 삼월 삼십, 삼월 삼 분기, 네, 이십일 년 삼월, 어, 일 분기, 네, 그 분기 보고서 올라와 있죠. 네. 어, 일 분기 기준, 네, 팔백만 주, 네, 뭐, 천백만 주에서 감소한 주식수 이백칠십만 주 해가지고 팔백만 주인데, 어, 실제로는, 네, 현재는, 어, 오분할이 돼가지고 한 사천만 주 정도 되죠. 어, 재무제표를 보면은, 네, 이천 년, 이십 년, 십구 년, 이십일 년 일 분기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당기 순이익을 보면은, 네, 이천이십 년에 오천오백육십이억, 네, 십구 년도에 이천칠백팔십팔억, 어, 올해 일 분기만 백구십, 천구백사십억이죠. 백구십이 아니라 천구백사십억. 네, 한 이천억 정도 되죠. 그럼 올 연말에, 어, 이대로 간다 그런다, 그런다가 뭐 한 팔천억 정도 되는 거고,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어, 게임 관련 업체들 매출이나 이런 게 많이 늘었죠. 어, 최대 주주 및 또 특수관계인의 주식 소유 현황을 보면 장, 장병규, 장병규 씨, 네, 이사의 의장이죠. 네, 이분이 십육 점 사삼 퍼센트, 네, 어, 배우자가 한 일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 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십오 점 칠이 퍼센트 정도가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개인 주 소유 현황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한 십몇 년 전인가, 네, 장병규 씨가 그 첫눈이라는 뭐 검색 엔진을 만들어가지고 네이버에 매각했다는 그런 기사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때, 어, 좀 특이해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 하고 있는데, 네. 네, 해당, 네, 주요 경력에 나오네요. 네. 어, 직원 현황을 보면은, 네, 총 인원이, 어, 천이백육십사 명이죠. 네, 뭐 이걸 보는 이유가, 네, 사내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분이 있고요. 네, 그게 미달될 수도 있으니까, 네, 천이백육십사 명이면은 에스케이아이티가 한 이백 명 정도 됐었죠. 네, 그거보다는, 어, 굉장히 많은 인원이니까, 어, 미달이, 어, 안 날 수도 있겠네요.
네, 이거는 그 이천이십 년 상장한 카카오 게임즈, 네, 그 인수인의 의견에 보면은, 예, 어, 희망 공모가 산정하는 방법이죠. 피이알로 산정을 했었고요. 그때 텐센트랑 뭐, 넷이스, 넷이즈인가요? 네, 넷마블, 엔씨소프트, 네, 우리나라 회사 이렇게 두 군데가 네, 같이 들어가 있었고, 어, 그때 당시에 사십칠이었고 이십이억 이었죠. 네, 그래서 평균 피이알을 삼십사 정도로 줬고요. 뭐 카카오 게임즈랑은 조금 성격이 틀릴 수도 있어요. 게임즈는 publishing도 좀 포함되어 있고, 네, 자체 게임도 있고 하지만 가장 최근에 상장한 게임 관련주니까요. 네, 뭐 비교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크래프톤이랑 뭐 순이익 차이가 한 아홉 배, 열 배 가까이 나긴 하지만, 네, 뭐 이런 피이알로 적용했을 때, 어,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주당 평가 가액이 이 정도로 평가가 됐었고요. 카카오 게임즈가. 그래서 할인율을 삼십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정도 줘가지고, 네, 이십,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 줘가지고 이만 사천 원으로 확정, 공모가액이 확정이 됐었죠. 네, 참고로 그 로이터 통신에 네, 해당 기사가 올라왔다 그래가지고 네, 한번 찾아봤죠. 네, South Korea Krafton to launch five billion plus 아이피오 next week. 네, 어, 한국의 크래프톤이 네, 오십억 달러, 오십억 달러 이상의 아이피오를 다음 주에 뭐 시작한다. 네. 어, 기사 내용을 대강 읽어보면은, 네, 홍콩 서울 크래프톤 company behind blockbuster video game PlayerUnknown Battleground. 네, PlayerUnknown Battleground, 이게 피유비지였군요. 였네요. 네, <laughs> 오늘 처음 봤는데요. 네. 어, launch 아이피오가 next week에 어, early 다음 주 초에 빨리 뭐 아이피오를 시작할 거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뭐 며칠 내로 한다는 얘기죠. 어, South Korea의 가장 큰 listing 상장, 십이 년, 십일 년에 가장 큰 상장이고, 사람들이 친근한, 어, 친근한 이 문제에 어, 익숙한 사람이 말했다. 네. <laughs> 정통한 사람이 말했다. 그런 뜻이겠죠. 텐센트 backed. 네, 텐센트라는 업체가 뒤에서 지켜주는 회사라는 이거죠. 어, five billion, 네, 오십억 불, 최, 최소 오십억 불, 어, 아이피오, I, Initial Public Offering이, 어, selling, 어, 그들의 지분을 이십 퍼센트를 파는데, 초기 아이피오가 최소한 오십억, 오조라는 얘기고요. 어, 어떤 사람이 말했다. <laughs> 네. 코리아 증권거래소가 발표했다. Announced the Krafton had preliminary approval its plan. 어, 예비 심사 승인을, 어, 계획된 상장을 위해서 예비 심, 예비 승인이 됐다. 뭐 이런 뜻이죠. 네, 뭐 officially filing to start 아이피오가 will be made 어, 다음 주에 시작될 거고, 사람 three people who did not want to 뭐 이런 뜻이죠. 네, 대강 아시겠죠? 네, 일단은 네, 미디어에 말했다. 뭐 이런 뜻이죠. 네. 어, South Korea에서 가장 핫한 네, 어, 아이피오 마켓이고, 어, 네, 애널리스트가 이십 trillion, 이십조 원, 최소 이십조, 회사 가치가 이십조란, 이십조란 얘기죠. 백, 백팔십사억 달러, 어, 이천이십일 년에, 어, 될 거고, 어, 이천이십이 년 레벨에 네 배나 증가했다. 이런 뜻입니다. 크래프톤은, 어, 이십오 billion, 한 이백오십억 달러 정도의 가치가 되고, 어, 아이피오, 어, 최종 사이즈는 더 커질 수 있다. 네. 또 다른 사람이 말했다. 추가했다. 이런 거죠. 옆에 다른 또 있었나 보네요. 네. 음, 오십억 달러 이상으로, 어, 사우스 코리아에서 가장 큰 아이피오가 될 거고, 어, 사 점 구조 원이죠. 사십사억 달러. 네, 뭐 달러랑 원이랑 자꾸 헷갈려서 하는 거 되게 헷갈리네요. 네, 삼성 라이프 생명, 삼성생명이죠. 네, 이천십 년에 있었던 거 이상으로 뭐 많겠다, 뭐 이런 뜻이고, 네. 마지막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얘기도 했네요. 네, Tuesday에 어, applied preliminary 예비 심사를 청구했다. 로컬 아이피오에. 어, 네네. 어, 십에서 백에서 백이십억 달러, 네, 정도 되는, 네, 아이피오를, 네, 뭐, 했다. 뭐 그런 뜻이죠. 네, 중요한 내용은 한 이십오조 정도 되고 더 커질 수 있다. 네, 이십오조 더 되죠. billion 이백오십 달러니까, 네, 천백을 일 점 일 배로 곱하면은 한 이십팔조 정도, 네, 이십팔조 정도라고, 네, 일단 기사가 났네요. 네, 네이버 주식의 넷마블 주식이고요. 십사만 천 원이고, 최근에 일봉 차트를 보면은, 네, 뭐, 이렇게, 네, 고점이 예전에, 네, 일 년 차트에 작년 구월에 고점이었고요. 네, 이렇게 좀 떨어졌죠. 이때 아마 그때, 어, 빅히트나 뭐 이런 지분관계 때문에, 네, 많이 올랐었죠. 네, 그리고 이렇게 좀 주저앉아가지고 한 십사만 원대, 십오만 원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요. 어, 보는 이유가 피이알이죠. 피이알이 삼십팔 배, 삼십팔 배 정도 되죠. 회사 시가총액은 십이조 정도 되고요. 어, 엔씨소프트죠. 대장주. 네, 십팔조, 한 십구조 정도 된, 되면 보면 될 것 같고, 어, 피이알은 삼십구 점 공이 배, 어, 주가는 고점을 찍었다가, 네, 좀 내려가지고 팔십만 원 중반에서 이렇게 행보를 하는 것 같네요. 네. 어, 일단은 알려진 데이터로, 네, 뭐, 희망 공모가를 한번 계산을 해봤고요. 이거 왜 뭐, 좀 궁금한 사항들이 사실 있어요. 네네. 어, 텐센트가 뭐 화평정영, 예전에 그 판호라고, 네, 중국에서 게임을 런칭할 때 판호를 받아야 되는데, 사드 때문에 판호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어, 배틀그라운드가 서비스가 중단이 됐죠. 그러면서, 어, 텐센트에서 비슷한 게임인 화평정영을, 어, 출시를 했는데, 그게 거의 크래프톤이랑 똑같다 하더라고요. 똑같은데 뭐 둘이 무슨 얘기가 있었겠죠. 그때 무슨 저작권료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얘기는 알려진 바가 없어가지고 아마 거기에 대해서, 어, 투자 설명서나 증권신고서에 그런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런 내용이 나올 거고, 최근에 인도 시장에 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출시하면서 뭐 굉장히 많은, 네, 뭐 가입자를 끌었다 그러는데, 어, 그게 또 텐센트랑 연관이 되다 보니까 인도 쪽에서 중국이랑 좀 안 좋죠. 그런 뭐 기사들이 좀 뜨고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어, 이슈가 조금씩 있어요. 하여튼 사실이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당기 순이익은, 어, 이천이십일 년 당기 순이익 요거는 추정이고요. 일 분기 순이익이 발-, 그 아까 전에 그, 네, 어, 전자공시 시스템에 일 분기까지 올라온 게 있었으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그냥 곱하기 사, 단순히 곱하기 사를 해서 계산한 거고요. 이천이십 년은 예, 발표가 된 게 있죠. 어, 피이알은 네, 아까 보셨다시피 넷마블이랑 엔씨소프트를 예, 평균을 냈죠. 나누기 이를 해서 더해서 나누기 이를 했죠. 네. 뭐 다른 외국계 회사나 뭐 이런 회사들은 계산 안 넣고요. 네. 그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피이알 곱하기 네, 당기 순이익 이걸 곱하면은 시가총액이 나오겠죠. 시가총액이 나오면은 뭐 삼십 조, 이십일 조, 네, 진짜 이십 조, 삼십 조 맞네요. 네. 발행 주식 총수가 지금 현재 사천삼백만 주 정도 되고요. 어, 여기서 신주 발행을 하겠죠. 신주 발행을 해서 뭐 구주 매출 해가지고 뭐 신주 구주 매출 플러스 신주 발행을 해가지고 공모를 할 것 같은데, 뭐 구주 매출은 아까 보셨다시피 어, 장병주 씨인가요? 네, 뭐 대주주 지분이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네. 어, 주가 평가가액은 그렇게 계산하면은 나누면 되겠죠. 이걸 더해가지고 네, 요걸 나눠버리면 되겠죠. A, B, C라 그러면 B 더하기 C를 해서 A를 나누면은 어, 주당 평가가액이 한 오십육만 원, 네, 삼십 조로 봤을 때, 그리고 이십일 조를 봤을 때 한 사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건 어차피 신주 발행 숫자는 네, 이거는 뭐 제가 추정한 거니까 이거보다 더 나올 수도 있고 덜 나올 수도 있고요. 일단은 뭐 알려진 바로는 한 오조 정도, 네, 오조 정도, 로이터 통신에도 오조라 그랬고요. 네, 뭐 알려진 바로 오조 정도는 네, 공모를 한다 그러니까 네, 오조면은 네, 뭐 비슷하죠. 네, 천만 주면은 천만 주 곱하기 한 오십만 원 하면은 한 오조 정도 나오죠. 네, 얼추 비슷하게 떨어져요. 딱 천만 주 맞춰서 하진 않겠죠. <laughs> 설마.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 할인, 할인 이십 퍼센트에서 카카오 게임즈 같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아까 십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정도 할인을 줬죠. 그래가지고 어, 이십 퍼센트 할인 중고에 수렴해가지고 공모가 정해졌고요. 카카오 게임즈는 뭐 이것도 비슷하게 어, 삼십 퍼센트까지는 할인율이 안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네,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뭐 공모가를, 희망공모가를 할인을 해가지고 어, 밴드를 결정한다 그러면은 어, 사십오만 원, 네, 사십오만 원 선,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 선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네, 결정되면은 사실 먹을 게 별로 없겠죠. 네, 삼십 조면은 네, 뭐 피이알이 거의 사십, 삼십팔인데, 네, 피이알이 삼십팔인데, 네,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뭐 최대한 일단은 뭐 공모가가 좀 착하게 나와야지. <laughs> 네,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일반 제약자들이 네. 어, 너무 덩어리가 크다 보면은 네, 주가도 잘 안 움직이죠. 자, 오늘은 네, 그 당기 순이익이나 뭐 기타 등등을 이용해 가지고 회사 가치가 진짜 이십 조, 삼십 조 맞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뭐, 뭐 수치상으로는 나오는 게 맞고요. 어, 조금 다음 주에 어차피 예비 심사가 끝나고 다음 주에 이제 증권 신고서가 신고를 하겠죠. 뭐 신문이나 관련 기사들, 인터넷 신문이나 이런 데 내용을 보면은 다음 주 초에는 빨리 진행을 할 거다. 네, 그래서 과연 네. 예, 알려진 바로는 벌써 증권신고서라 이런 게 다 준비가 돼 있다 그러고요. 네, 뭐 빠르면은 십사 일도 나올 수 있죠. 지난번에 그 에스케이아이티는 진짜 바로 나왔죠. 십사 일로 한다 그러면은 어, 증권신고서는 십오 일 효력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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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네, 네, 에스디 바이오센서랑, 네, <laughs> 굉장히 일자, 일자가 조금 이상하네요. 네, 하여튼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그 다음 주 정도에, 네, 요 다음 주 정도에, 네, 공모 청약을 진행하지 않을까. 근데 너무, 예, 큰 업체랑 겹쳐버리면은 서로 뭐, 네, 누가 피해가든가 해야겠죠. 그래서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선수를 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사실 있어요, 있어요 지금요. 네. 네, 일단은 뭐 이렇고요. 네, 계산을 해봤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